새누리당 이재오 의원이 오늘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이재오 의원은 대통령 취임 육 개월 안에 사 년 중임제 개헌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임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친이계 좌장으로 현 정권의 이인자인 이재오 의원이 오늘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이 의원은 출마 기자회견에서 평소 자신의 소신인 사 년 중임제 개헌을 대통령으로 취임한 뒤 육 개월 안에 완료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국가혁신 과제들을 완수하는 데 매진하겠습니다. 취임, 취임 후 육 개월 안에 개헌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국정의 기틀을 바로잡겠습니다.
국무총리에게 국정운영의 전반을 위임하는 등 대통령의 권한도 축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함께 전국 행정구역을 오십 개 자치구로 재편하고 중앙정부의 권한을 대폭 이양해 행정구조를 개편하고 개편된 구조에 맞춰 국회의원 정수도 이백 명으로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출마 선언문 낭독 뒤 완전 국민경선제 도입 등과 관련해 질의가 이어졌지만 이 의원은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고 말을 아꼈습니다. 특히 반박 진영 대권 주자들과 달리 박근혜 위원장에 대한 비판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국회의원 동산에서 열린 이 의원의 출마 기자회견에는 진수희, 권택기 의원 등 측근들을 비롯해 삼백여 명의 지지자들이 자리를 채웠습니다. 오늘 출마 선언으로 이재오, 김문수, 정몽준, 임태희 등 반박연대 주자들의 구성이 대부분 완료되며 대세론을 업은 박근혜 위원장과의 경쟁 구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CBS 뉴스 임진수입니다.